녹서스는 내 손으로 다시 일으킬 것이다.
자, 스아 스크래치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스웨인 장인 스크래치입니다. 자, 오늘은 한 구독자분의 요청으로 어, 템트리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평소에 영상에서도 템트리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리지만 풀 영상으로 올리는 특성상 모든 부분을 캐치할 수는 없을 거라고 판단을 해서 이렇게 템트리 영상을 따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댓글에 언제든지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되고요. 빠른 시일 내에 답변해드리니까 어, 언제든지 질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탑 스웨인 템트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선템으로는 영겁, 루덴, 지엘피, 벨트, 리안드리, 라일라이, 모렐로, 조냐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갑니다. 이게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서 보통 자주 가는 템트리는 영겁, 뭐 루덴, 지엘피, 벨트, 리안드리, 이제 이게 아주 이게 좀 기본적인 템트리예요. 라일라이나 모렐로, 조냐 같은 경우에는 특이한 사항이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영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영겁의 지팡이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이천육백 원입니다. 이천육백 원이고 하이템을 살펴보자면 억겁의 카탈리스크라고 하죠. 카탈리스크 천백 원, 방출의 마법봉, 마법봉 팔백오십 원에서 조합비 육백오십 원입니다. 자, 먼저 여기서 말씀드리자면 카탈리스크 같은 경우에는 천백 원 치고 가성비가 엄청 좋아요. 체력과 마나가 붙어 있고요. 스킬을 사용하면 체력이 올라가고 체력이 다르면 그거를 마나로 받기 때문에 정말 가성비가 좋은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영겁의 지팡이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이천육백 원이라는 아주 싼 가격을 갖고 있고요. 스웨인의 특성상 체력과 마나, 주문력이 다 필요한 챔피언인데 이 세 가지 옵션을 다 가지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 템트리를 갈 때는 어떤 상황에 가냐? 팀에 탱커가 없다. 팀에 탱커가 없어서 내가 탱커를 해야 된다. 근데 스웨인의 특성상 무조건 탱템만 올리면 효율이 정말 안 좋아요. 스웨인 같은 경우에는 뭐 영겁, 리안드리, 뭐 라이, 라일라이 등등 딜과 이제 주문력과 체력이 들어가 있는 아이템을 섞어줘야지 최대한 버티면서 딜을 충분히 뽑아낼 수가 있어요. 근데 무작정 탱템만 올리게 되면 딜도 안 나오고 탱킹은 그렇게 잘, 되, 잘 되겠지만 딜탱 간만큼의 그 체력, 그 탱킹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스웨인으로 무조건 탱을 간다기보다는 딜탱으로 가시는 것을 추천해 드릴게요. 무조건적인 탱이 아니라 딜탱을 섞어주시는 것이 좋아요. 물론 딜을 딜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딜템을 가기 때문에 그 부분은 뒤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영겁의 지팡이 같은 경우에는 팀에 탱커가 없거나 어 이제 내가 꼭 탱커를 해야 된다 할 때 영겁을 가주시면 돼요. 근데 최근 메타가 사실 후반을 많이 가는 템트리예요. 그래서 영겁의 지팡이를 많이 이제 추천을 드리는데 어, top 라인 특성상 영겁의 지팡이가 좀 버티기에는 버거울 수가 있어요. 애들 자체가 bruiser 챔피언들이 많기 때문에 초반부터 좀 강력해요. 근데 이 영겁의 지팡이는 갈수록 강해지기 때문에 초반이 좀 힘든데, 물론 초반만 잘 버틴다면 후반 캐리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겁의 지팡이는 팀에 탱커가 없을 때 가주시면 가장 좋고요. 자, 다음으로는 루덴의 메아리를 얘기해 드릴게요. 루덴의 메아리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삼천이백 원이에요. 자, 영겁의 지팡이랑 가격이 얼마나 차이 나죠? 육백 원이라는 엄청난 차이예요. 롤에서 육백 원이면 거의 초시계 너프 전에 그 육백 원이에요. 초시계를 하나 살 수 있냐 못 사느냐 그 차이인데, 자, 루덴의 메아리를 가는 이유는 주문력과 마나, 쿨감 이십 퍼센트가 붙어있기 때문에 가죠. 자, 루덴의 메아리를 보면 사라진 양피지 천삼백 원, 방출의 마법봉 팔백오십 원, 그 다음 조합비 천오십 원. 자, 엄청 가격이 비싸요. 물론 사라진 양피지가 효율은 엄청 좋아요. 초반에 마나 관리할 수 있고 초반에 쿨감 십 퍼센트도 붙어있고, 그리고 방출의 마법봉, 그 다음 조합비 천오십 원 해가지고, 근데 조합비가 천오십 원 비교되시나요? 조합비부터 지금 사백 원 차이가 나는데 그 초반에 사백 원은 템을 뽑느냐 안 뽑느냐 그 차이인데, 이 차이가 엄청나게 크다는 거죠, 여러분들. 아무튼 루덴의 메아리는 제가 언제 추천을 드리냐면 top에서는 솔직히 추천드리지 않아요. 제가 항상 말하지만 요즘 top meta는 딜탱 메타입니다. 물론 탱도 좋지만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스웨인은 탱보단 딜탱을 가야 된다. 그래서 top으로는 루덴의 메아리를 쓸 수가 없어요. 굳이 루덴의 메아리를 가고 싶으시다면 원딜이나 미드에서 추천을 드리고, top 같은 경우에는 루덴의 메아리를 추천드리지 않아요. 가격이 비싼 것도 비싼 거지만 사라진 양피지 같은 경우에는 하이템 세 개를 통해서 양피지를 만들 수 있는데, 방출의 마법봉 같은 경우에는 팔백오십 원이 모이지 않으면 올릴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말려버리게 되면 방출의 마법봉도 못 사고 이거를 조합하는데 너무 오래 걸려요. 일 코어 나오는 시간이 너무 길어집니다. 그래서 top에서 버틸 수가 없어요. 그래서 top에서는 루덴의 메아리를 추천하지 않습니다. 루덴의 메아리를 가고 싶으시다면 제가 뭐라 그랬죠? 미드나 원딜일 때 가라. 하지만 미드나 미드일 때도 좀 비추드리고요. 가격이 너무 비싸서 루덴의 메아리 갈 바에 벨트나 지엘피를 좀 더 추천드리는 편이고요. 원딜일 때는 그래도 갈만하다. 엄청 추천하진 않지만 갈만하다. 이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는 마법공학 지엘피에 대해서 설명해드리도록 할게요. 마법공학 지엘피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벌써부터 차이가 나요. 이천팔백 원이고요. 조합을 보면 양피지 천삼백 원에 마법공학 리볼버 천오십 원, 조합비 육백오십 원이에요. 조합비가 보세요. 카, 그 아까 말한 영겁의 지팡이도 육백오십 원이고 마법공학 지엘피도 육백오십 원이에요. 두 개의 공통점은 조합비가 싸다는 거고 하위템을 통해서 상위템을 만들기에 용이하다는 거죠. 양피지 같은 경우에는 증폭의 고서 두 개와 루, 사파이어 수정 하나, 마법공학 리볼버는 증폭의 고서 두 거를, 두 개를 통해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데 이게 아주 장점이에요. 말려도 하나씩 템을 뽑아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마법공학 지엘피 같은 경우에는 마나, 주문력, 쿨감 이십 퍼센트까지 챙길 수 있어서 엄청 좋은 룬이에요. 그리고 마법공학 지엘피를 이용한 슬로우를 이용해서 이 적중률을 올려줄 수 있는 엄청난 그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아까 뭐라고 얘기했죠? top에서는 딜이 안 좋다. 무조건 딜탱이나 딜탱을 가라. 요즘 top은 딜탱 메타다. 제가 아까도 말했죠. 그래서 마법공학 지엘피를 들고 top을 가기에는 안 좋아요. 애초에 지엘피를 들고 가버리게 되면 상대를 잡지도 못해요. 잡지도 못하고 오히려 몸이 약하기 때문에 솔킬각을 많이 당할 수 있어요. 또 다이브 위험성도 있고요. 이 마법공학 지엘피 같은 경우에는 미드나 원딜로 가장 추천을 드리는 편이고요. 미드 원딜은 둘 다 어떤 라인이든 사용을 하시면 좋아요. 이거를 사용함으로써 이 적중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엄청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은 마법공학 벨트예요. 자, 마법공학 벨트는 제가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현재 메타에서, 아니 현재 스크래치는 이 벨트가 상대가 누구든지 갑니다. 이 벨트를 가는 이유. 자, 가격이 이천오백 원. 마법공학 지엘피가 아까 싸다고 했는데 그것보다 삼백 원이 싸고요. 아까 말한 여-, 카탈리스크보다 백 원이 싸요. 하지만 이 마법공학 벨트의 장점이 뭐냐? 자, 주문력, 체력, 쿨감이 십 퍼센트 붙어 있어요. 그 다음에 마법공학 리볼버, 리볼버 천오십 원, 그 다음 점화석 팔백 원, 그 다음에 조합비 육백오십 원. 자, 아이템들이 다 저렴해요. 아이템들이 다 저렴하고, 리볼버 같은 경우에는 증폭의 고서 두 개, 점화석 같은 경우에는 루비 수정에서 사백 원 조합비. 그래서 점화석 팔백 원으로 쿨감 십 퍼센트도 뽑아낼 수 있고요. 조합비가 육백오십 원이 싼 만큼 이제 초반에 빠르게 아이템이 나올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또 라인 클리어가 장점이 있고, 또는 이더블유큐를 통해서 벨트 폭딜을 넣어줄 수 있고요. 벨트를 이용해서 추노와 도주가 용이하고, 베-, 이를 던진 다음에 벨트로 그 이를 맞출 수도 있어요. 콤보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아무튼 이러한 이유 때문에 제가 이 벨트를 추천드려요. 근데 벨트를 간다고 해서 엄청 세다 그런 건 아니에요. 벨트를 가는 이유는 아이템이 빨리 나오고 하이템들 너무 그 효율이 너무 좋고 초반에 스웨인이 받아먹기 힘든데 이 벨트로 인해서 받아먹기가 가능해짐으로써 왕귀할 수 있는 그 시간을 벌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 마법공학 벨트를 현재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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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마법공학 벨트 같은 경우에는 미드 원딜 top 다 사용해도 저는 무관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아직 제가 직접 해본 바로는 top에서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마법공학 벨트가 또 정복자가 이 스택이 쌓이기 때문에 저는 정복자랑 가장 잘 맞는다고 생각하고요. 정복자 다음으로는 난입이 가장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마법공학 벨트, 제 유튜브에 영상이 있으니까 마법공학 벨트 영상을 봐주시면 여러분들 티어 상승에 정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다음 리안드리의 고통. 자, 리안드리의 고통 가격은 삼천백 원이에요. 그 다음에 주문력, 체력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있죠. 근데 효과가 상대 최대 체력에 일 퍼센트씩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요. 자, 리안드레의 고통 가격을 보시면 루덴의 메아리보다 백 원 싸지만 다른 아이템에 비해서는 육백 원, 삼백 원 가격이 비싸요. 리안드레의 고통 같은 경우에는 주문력과 체력, 물론 딜탱을 챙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단점으로는 좀 쿨감이 없어서 초반에 라인 클리어가 좋지 않다라는 단점을 갖고 있고요. 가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괴한 가면 천오백 원에다가 방출의 마법봉 팔백오십 원, 조합비 칠백오십 원. 다 가격들이 다 애매애매해요. 기괴한 가면도 천오백 원으로 비싸고 방출의 마법봉도 팔백오십 원, 조합비도 칠백오십 원. 물론 기괴한 가면이 증폭의 고서에 루비석 조합을 해서 만드는 거지만 아까도 말했듯이 방출의 마법봉 이게 걸립니다. 제가 방출의 마법봉이 왜 걸리냐고 생각, 왜 걸린다고 생각을 하면 원딜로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내가 비에프를 갔어. 그럼 무대를 가려, 그러니까 무대가 뭐죠? 여러분들 무한의 대검이잖아요. 무대를 가기 위해서 곡괭이를 가야 되는데 곡괭이가 팔백칠십오 원이잖아. 근데 팔백칠십오 원을 못 모아서 팔백 원이야. 칠십 원이 모자라서 보통 사람들 뭐 사죠? 민접선의 망토를 사죠. 그런 느낌인 거예요. 팔백오십 원을 못 모으면 방출의 마법봉을 살 수가 없어. 방출의 마법봉을 사지 않으면 상위 아이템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없어. 이게 엄청난 손해인 거예요. 이 아이템 하나하나가 엄청난 손해야. 리안드레의 고통이 스웨인에게 효율이 좋고 하지만 단점이 뭐냐? 바로 이 방출의 마법봉 때문에 너무 가격이 높은 아이템으로 인해 이 아이템이 말려버리면 나올 수 없다. 그래서 일 코어로는 부적절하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근데 가끔 서폿으로는 왜 가냐? 서폿으로 가는 이유는 서폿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이 늦게 나오잖아요. 늦게 가는 만큼 그 아이템의 효율을 올려줘야 되는데 이 기괴한 가면 리안드레의 고통 같은 경우에는 스웨인에게 찰떡궁합 아이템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 아이템을 가게 되면 쿨감 다 필요 없어요. 체력과 주문력이 있고 고, 고유 효과인 체력 데미지까지 있기 때문에 딜탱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그렇고 이 코어에 바로 존야까지 올려줌으로써 서포 스웨인의 이제 존재감을 올려줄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저는 리안드리의 고통은 top이나 미드로서는 그렇게 추천을 드리지는 않고요. 서폿으로는 그나마 쓸만하다고 생각을 해요. 리안드리 고통은 일 코어보다 이, 삼 코어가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라일라이의 수정울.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제가 영상 올리면서 여러분들 선 라일라이 개꿀입니다. 라인 개망해도 한타 일 인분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제가 최근에 안 가는 이유는 어 제가 이때 라일라이를 갈 때는 뭐였냐면 라인전이 되게 약하니까 라인전 반반만 가서 버티면서 한타를 보자 라는 거였는데, 제가 최근에 공속룬을 들면서 초반에 압박이 가능해졌어요. 그러니까 라인전을 질 필요가 없는 거야. 이길 수도 있는데 왜 굳이 져. 그렇기 때문에 라일라이 수정호를 최근엔 버리게 됐어요. 가격 같은 경우에는 이천육백 원. 아주 가격 싸죠? 아까 이천육백 원이면 영겁의 지팡이랑 똑같아요. 영겁의 지팡이 똑같은데 체력, 주문력, 그 다음에 슬로우 효과가 있죠. 이게 스웨인에게 가장 잘 맞는 게 체력과 주문력이 일단 붙어 있고요. 마나랑 쿨감이 안 붙어 있어서 아쉽지만 이거 마나 같은 경우에는 침착으로 커버를 쳐주면 되고요. 어, 쿨감 같은 경우에는 뭐 깨달음이나 뭐 조그만 코딱지룬에 쿨감룬을 챙겨주시면 되고요. 슬로우 같은 경우에는 스웨인이 어 이제 뚜벅인데 궁을 썼을 때 광역 슬로우가 가능하다는 점, 그 엄청난 장점이 있어요. 라일라이의 수정울 같은 경우에는 방출의 마법봉 팔백오십 원짜리, 증폭의 고서 사백삼십오 원, 그 다음에 루비 수정 사백 원, 조합비 구백십오 원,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가요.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가는데 가격들이 또 애매해요. 그러니까 봐봐, 방출의 마법봉 아까 내가 뭐랬지? 일 코어로 방출의 마법봉을 가는 거는 별로 안, 좋, 안 좋은 게 아니라 템을 뽑기가 어렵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방출의 마법봉, 증폭의 고서, 루비 수정 봐봐요. 하나하나 보면 효과가 있나요? 방출의 마법봉은 주문력만 붙어있고, 증폭의 고서도 주문력만 붙어있고, 루비 수정도 체력만 붙어있어요. 그러니까 초반에 가성비가 좋은 아이템이 아니라는 거야. 심지어 조합비도 구백십 원으로, 구백십오 원으로 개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일 코어로 내가 부적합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하지만 내가 옛날에 왜 추천을 했냐, 이거를 감안을 하더라도 아이템을 띄우기만 한다면 효율이 좋기 때문에 가라고 한 건데, 솔직히 생각해보면 벨트를 생각해보세요. 마법공학 리볼버는 평타 치면 그 데미지 들어가죠. 점화서 쿨감 붙어있죠. 초반에 엄청난 그 효율이 좋은 아이템들을 두고 굳이 라일라이 수정을 선템으로 간다? 그거는 저는 비추를 드립니다. 라일라이를 굳이 간다 싶으면 사 코어, 오 코어 그때 가주시는 게 좋아요. 물론 팀의 딜이 충분하다는 가정하입니다. 팀이, 티, 팀이 딜이 부족하다면 데캡을 가주셔야 돼요. 바, 그 공허의 지팡이를 섞어주시거나.
자, 그 다음에 모렐로 노미콘입니다. 모렐로 노미콘이 무슨 효과를 가지고 있죠, 여러분? 삼천 원이고, 자, 치감 효과를 갖고 있어요. 치감 효과. 치감이 뭐냐? 치유 감소예요. 예를 들어서 뭐 블라디, 어? 아니 뭐 이렐리아, 이런 뭐 정복자나 정복자 피흡이나 스킬 피흡을 갖고 있는 뭐 사일러스 같은 애들 상대로 가는 아이템이에요. 근데 모렐로 노미콘이 망각의 구가 천육백 원, 그 다음 방출의 마법봉 천팔백오십 원, 조합비 오백오십 원이에요. 자, 아까 내가 뭐라 그랬죠? 일 코어로 방출의 마법봉을 가는 아이템은 효율이 그렇게 좋지는 않다. 근데 망각의 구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조합을 하냐면요, 증폭의 고서에 루비 수정으로 조합을 해요. 그러니까 망각의 구까지는 뽑을 수 있는데 방출의 마법봉이 비싸요. 근데 조합비가 오백오십 원이라는 그 장점이, 아니 그러니까 장점이라보다는 가격이 좀 싼 편이죠. 근데 이 모렐로 노미콘을 선템으로 가는 경우에는 블라디나, 블라디나 이런, 그러니까 블라디한테만 저는 가는 편이에요. 굳이 굳이 이렐리아나 사일러스 상대로 모렐로를 먼저 가면 좋기는 한데, 저는 굳이 이런 애들 상대로는 그냥 벨트나 그런 템을 가서 차라리 이, 삼 코어에 그 모렐로를 뽑아주시는 게 좋고요. 아, 정정하겠습니다. 사일러스나 블라디 같은 애들, 그 다음에 문도 같은 애들 상대로도 모렐로를 먼저 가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우리 팀이 에이디가 치감을 먼저 가줄 수 있는 상황이라면 저는 다른 아이템을 가져주는 게 좋아요. 이 모렐로 노미콘이 그 치감이 붙어있지만 스웨인에게는 엄청 잘 맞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 없어요. 울며 겨자 먹기로 가는 아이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모렐로를 굳이 가야 된다 싶으면 이제 막 블라디나 그런 상대로는 무조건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게 아니라면 내가 치감을 좀 천천히 올려도 된다 그러면 일 코어 벨트 올려주시고 이 코어 모렐로 올려주신 다음에 삼 코어 조냐 올려주는 식으로 가주시면 엄청 좋다고 생각해요. 로-, 모렐로 노미콘은 선템이 고정이 아니에요. 상대에 따라서 가는 겁니다. 그거는 감안을 해주시고요. 자, 마지막 아이템으로는 조냐의 모래시계. 가격 같은 경우는 이천구백 원이에요. 조냐의 시계가 뭐가 있죠, 여러분들? 쿨감, 그 다음에 방어력, 그 다음에 주문력이 이렇게 있죠. 조냐의 모래를 사용하면 아마도 삼 점 오 초 동안 아무런 상태도 할 수 없고 공격을 받지도, 공격을 할 수는 있네요. 궁 키고 조냐 끼면 받지는 못하고 이동하지 못하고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죠. 일명 어그로 핑퐁을 할 수 있다는 게 있어요. 자, 이 조냐의 모래시계는 하이템들이 아주 효과가 좋아요. 뭐가 있냐? 자, 팔목보호대 천백 원, 마, 악마의, 악마의 마법서 구백 원, 초시계 육백오십 원, 조합비 이백오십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팔목보호대는 방어력, 그 다음에 주문력이 붙어있죠. 그렇기 때문에 팔목보호대를 먼저 가주는 거는 언제냐? 상대 에이디가 좀 상대하기 빡세다. 초반에 내가 너무 얻어맞아서 방어적으로 가야겠다. 이럴 때는 팔목보호대 먼저 올려주시고, 악마의 마법사가 왜 좋냐면 쿨감 십 퍼센트가 붙어있어요. 구백 원에 쿨감 십 퍼센트. 효율이 아주 좋은 룬이죠. 또 초시계는 뭐죠? 조, 조냐를 한번 쓸 수 있어요. 조냐를 한번 쓸 수 있는데 이거는 초시계는 게임을 하는 동안 한 번만 쓸 수 있죠. 저 조합비가 이백오십 원으로 아주 싸요. 제가 조냐의 모래시계를 언제 먼저 가냐고 얘기를 드리자면, 상대가 에이디가 많거나 상대가 암살자가 엄청 많아. 예를 들어서 뭐 상대 top이 레넥톤 앨리스에다가 미드가 뭐 탈론 제드야. 그러면 뭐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 무조건 조냐의 모래시계를 가야 돼요. 어떻게, 왜 가야 하냐면 내가 조냐를 가줌으로써 상대는 나한테 궁을 못 써요. 근데 궁을 나한테 쓰더라도 조냐를 통해서 그 궁들을 카운터 칠 수 있고요. 레넥톤 앨리스 같은 경우에는 다이브가 엄청나게 센 챔피언이에요. 엘씨케이에서도 나올 정도로 엄청나게 강한 다이브란 말이에요. 이 강한 다이브를 버텨내기 위해서는 선조냐가 필수이고, 이, 이제 일단 레넥톤 같은 에이디 상대 챔피로는 일단은 이길 수는 없지만 반반은 가질 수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선조냐를 가게 되면 내가 라인에서 말려도 조냐를 통해서 한타에서 어그로 핑퐁을 하면서 스웨인이 조냐가 나오면 일 인분 할 수 있다라는 게 괜히 나온 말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조냐의 모래시계는 그럴 때 가주시면 되고요. 솔직하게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지금 정복자 공속 벨트가 엄청나게 좋아요. 엄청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도 말하는 뭐 레넥톤, 뭐 사일러스 다 패고 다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최근 제 영상에서 그거를 봐주시고 좀 공부를 하신 다음에 플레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엄청 추천드려요. 지금 제가 다사에서 다이까지 어떻게 뚫었는데 그걸로는 다삼에서 다이까지 뚫었어요. 지금 엄청나게 제가 연구 중이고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니까 그 영상을 봐주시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거고, 한번 사용해 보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템트리 같은 경우는 여기서 마무리해보고요. 룬 같은 경우에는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스웨인장인 스크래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What does perfect even mean? Is there even such a thing? Ooh, can we switch up all the rules and imagine a utopia? Darling, I'm just so fed up.